특급 호텔과 백화점, 면세점 등에서 차별화된 고급 김치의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식탁에 공급하는 그날까지 한성식품의 영혼을 담은 가치 경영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매년 15% 이상 매출 신장을 기록하고 있는 성마기업 주식회사는 기계설비, 소방시설, 가스시설, 상하수도 설비, 시설물 유지관리, 신재생에너지 등 건축물에 들어가는 모든 기계설비를 시공하는 기계설비 전문 시공기업입니다. 고객이 추구하는 가치를 함께 고민하고 만들어가는 것, 바로 성마기업 주식회사입니다.
하늘은 안 도왔지만 우리 동호인들이 도와준 것 같습니다. 전국에서 정말 이름 있는 청양 고추배이기 때문에 아닌가 생각합니다. 많은 동호인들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더 좋은 모습으로 보일 수 있도록 더 홍보 많이 해서 좋은 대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청양에는 관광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 관광 명소가 무지 많습니다. 너무 게임에만 열중하지 마시고 이 근처에 좋은 관광 명소가 많으니까 관광도 하시고 즐기고 멋있는 추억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양 고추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승! 화이팅! 플립! 화이팅!
오늘 보니까 치는 거 보니까 남자분들보다 더 잘 치시는 것 같아요.
네. 아우, 별 말씀을.
아니, 오늘 몇 승 하셨어요?
<laughs> 지금 2승 했어요.
2승 하셨죠?
네.
오늘 목표가 있다면 어떤 목표일까요?
글쎄요, 그냥 4강 가려고 왔는데요. <laughs> 모르겠어요.
자, 오늘 오늘 파트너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열심히 하려고요.
네, 잘하고 있습니다. 실력이 좋아요.
아, 예.
네.
여기도 한번 칭찬해 주시죠.
언니도 너무 구력도 많고 정말 너무 잘 치시는 언니라서 나는 너무 행운아예요, 오늘. 네.
재밌게.
30-50. 네, 30-50.
제5회 청양배
너도 실버 카트로 있다고?
대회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선전입니다. 네.
나도 다 있어.
자, 제5회 청양배에 진행되고 있는 예선전입니다. 네. 아, 아쉽습니다. 예. 자, 한 게임을 내주고 있는 예선전 경기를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5회 청양고추 구기자배 예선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뭐 좋아요.
그냥 미국에서 와가지고 그냥 천군 만마를 만들고 그래도 저기 유경이네는 오빠는 그래도 그렇게 안 그러는 것 같더라. 응. 우리는 우리 둘째 오빠가 아마 못 살면 그럴 거야.
나이스 발리. 발리가 참 좋은 선수네요. 네.
그래서 못 살냐
자, 제5회 청양고추배 구기자배 예선전을 지금 지켜보고 계십니다.
난리 날 건데
자, 저 노브를 많이 띄우네요. 네.
얘네들은
이 선수가 아주 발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발리 좋죠. 자, 40-50. 네, 1대0으로 앞서고 있는 예선전 경기. 자, 지켜보겠습니다. 아, 웃겼습니다. 네. 자, 40-30. 자, 오전까지 계속 비가 내렸는데 지금 비가 안 오고 있습니다. 예, 예선전 경기가 아주 무리 없이 진행되고 있는, 예, 부여 국민체육관. 예, 부여에서 예선전이, 예, 치러지고 있습니다. 예, 오늘 국화부는, 예, 보령 실내체육관에서 하고 있고요. 예, 지금 예선전이 지금 세 군데에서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청양, 예, 들어갔죠? 네, 듀스 되겠습니다.
1, 2번 코트 대기 중입니다. 시조 4, 5, 6번 코트 대기.
자, 2대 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예선전 경기 아주 뭐 안정이 돼 있죠. 네, 빨리 더욱 지원하고. 예.
그치? 하고 응, 그 세 팀이니까. 그럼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만약에 점수 계산하면은 응? 그러니까는 걔네가 두 팀 나오면 주면 안 해. 아, 나한테는 왜?
잘한다, 연주. 잘한다 하니까 꼭 잘한다 그러면 바로 얘를 하더라.
한 선수를 직접적으로 공략하고 있네요. 로브 뛰었고요. 네.
잘 친다.
아, 오십니다.
자꾸 저쪽을 봐야 되는데 이쪽을 보네. 나 미치겠네.
네, 일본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국내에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왼쪽 밑에 왼쪽 옷이 안에서
그래서 나도 애매해서
튀면서 물이 막 조금 이렇게 물이 튀면서 반사가지고 붙어서.
나이스.
잘할 때는.
아니, 아직은 지금 몸 푸는 워밍업이기 때문에 몸 푸는 위주로 해서 게임을 플레이했거든요.
네.
다음 경기는 더 잘할 수 있도록.
네, 오늘 목표가 있다면 어디까지?
목표가 힘 닿는 대로 끝까지.
네.
<laughs>
나이스 나이스.
4번 코트 전미희 씨 손 한번 들어주세요. 김여진 씨, 네.
아니 그리고 이분 나 경기 시작도 왜 이렇게 공이 좋은데? 경옥이 전화 왔어. 부재중 전화 왜 왔어?
집에 가는 중 아니야? 러브 게임을 두 개나.
왜? 한 박스에서 5조가 들어가. 근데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많아. 숨차 죽겠어. 너 집에 가다가 전화했구나. 응. 그럼 이겼지. 기다리라고 하니. 그러니까 우리 언니도 그렇고 기다려. 승점 올려. 그래, 얼른 가. 어. 야, 이겼어?
야, 얘네 참 잘 친다.
야, 당연한 거 아니니? 승점 올려.
다시 한번 부탁. 4번 코트 승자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4번 코트 승자분, 4번 코트 승자분, 네. 16 기난시조. 코트 정정하겠습니다. 4번 코트.
단순한 시공회사로서의 사업 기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자연 친화적 첨단 공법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종합건설회사 웅진건설. 웅진건설은 고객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웅진건설은 고객 감동을 실현합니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기술 혁신을 통한 완벽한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성신공업 주식회사. 어디에 있어도 성신공업의 기술력은 빛이 납니다. 고객사의 성공을 위해 새로운 미래를 창출하는 기업. 성신공업 주식회사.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032-516-2168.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010-5216-7284.
저희 다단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최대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미용실 많이